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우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오체청문감 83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은 이 한자로 항이 되겠습니다. 28수의 하나인 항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당시 대륙의 한자의 발음은 이 항을 이렇게 캉으로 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한청문감의 표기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항을 따로 이제 항으로 표기하지 않고 이렇게 동방지 제2 속금으로 되어 있습니다. 동방의 이렇게 이 제2의 별로 이렇게 금에 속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동방지 제2 속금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만주 문자로 보면은 캄두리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 부분이 이제 이렇게 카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부분이 M에 대한 글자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까지가 이제 이 두에 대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이렇게 해서 리가 써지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캄두리, 우리말로 이렇게 캄두리가 이 한청문감에가 적어져 있습니다. 참고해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티베 문자에서 보면은 이 샤리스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 부분이 사에 대한 음가, 자, 여기가 이제 R에 대한 음가, 위쪽이 이렇게 E에 대한 음가, 또 이렇게 사를 써주고 이제 I의 발음을 빼면은 S만 남습니다만은 이렇게 샤리스가 되겠습니다. 발음이. 그리고 다른 발음으로는 이렇게 샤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티베 문자 밑에 만주 문자로 여기에 대한 발음을 표기를 이렇게 두 가지의 방법으로 표기를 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그리고 자, 다음으로 이 몽골 문자로 보면은 소와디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까지가 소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가 이렇게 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이렇게 D와 E가 결합이 돼서 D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소와디가 되겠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이 차카타이 문자가 되겠습니다. 이 바턴 율주스로 되어 있습니다. 읽을 때는 이렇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바가 써졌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글자가 이제 결합이 돼서 이렇게 턴에까지 글자가 됐습니다. 그래서 바턴이 써지는 것이고요. 자, 이 부분이 U의 음가, 이 부분이 L과 D의 음가, 이 부분이 이렇게 U의 음가, 이 부분이 이렇게 S의 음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바턴 율주스가 써졌습니다. 그리고 이 차카타이 문자 밑에도 티베 문자처럼 이렇게 이제 만주 문자로 그 발음을 표기를 해줬기 때문에 그 만주 문자에 대한 그 발음의 표기를 이렇게 바턴 율주스로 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 이제 아랍 문자나 차카타이 문자나 이제 그 독특한 그 발음의 표기가 이제 독특해서 만주 문자랑은 이제 표기가 좀 다르겠지만, 아무튼 이제 여기에 이제 정확한 음가하는 모든 것들이 이렇게 만주 문자가 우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